우리 다 함께 경배 찬송 27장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이 영광 한없는 자비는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할렐루야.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 2020년에도 에는 코로나로 인하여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던 한 해였지만 이 모든 것 감사함으로 다 이겨내고 오늘 2020년을 새로이 맞으며 주님께 신년 첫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됨을 감사합니다. 이 믿음 안에서 새로이 시작되는 2021년에는 더 행복하고 복되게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고 서로서로의 마음의 문을 열고 위로해 줄 수 있는 희망찬 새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세상과 너무나 밀접한 우리들이기에 아직도 우리들은 이기적인 생각에만 가득 차 있음을 고백합니다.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새로움을 덧입어 우리 속에 있는 위선적인 거 다 씻어주시고 맑고 밝은 마음만을 가지고 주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시옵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변의 유혹과 어려움에 흔들리지 않고 바르게 주님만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믿음을 굳게 붙들어 주시어서 우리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 주시어 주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하여 주시며 우리 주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도 또한 우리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주님을 믿음으로 항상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 주님이 허락해 주신 부르심을 받는 일을 합당하게 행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또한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서로를 용납할 수 있는 우리들로 변화되는 2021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을 버리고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고 더러운 말을 입 밖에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어려움이 산적해 있는 교회 재개발 문제에도 주님이 친히 함께하여 주시어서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은사로 건축하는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힘 주시옵소서.
이어 대두될 교회 이전으로 인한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우리 주님의 손길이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로 이 모든 어려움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2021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항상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는 목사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어서 항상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11절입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2021년도 새해 첫 주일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 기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또 말씀하고 있는 여러 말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을 보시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고 그렇게 사도 베드로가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여러분 돌이켜보면 이 말씀이요, 그냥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바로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말씀이고 또 그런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삶은 기도의 삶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도 틀리지 않고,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이 교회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이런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우리가 알다시피 이 에베소 중심으로 해서 소아시아 지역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마게도냐 형제가 환상 중에 나타나서 우리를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라고 하는 그런 환상을 보고 이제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사도 바울이 소아시아를 떠나서 바다를 건너서 마게도냐 유럽 지역으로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데, 그때 처음 만난 도시가 바로 이 빌립보 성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 이 고난을 피해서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세계 곳곳에 흩어져서 그들이 있는 곳마다 회당을 지어서 그곳에서 율법을 가르치고 또 기도하고 예배하는 이런 삶을 살아갔는데, 이 빌립보 도시만큼은 이런 회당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어디서 발견할 수 있냐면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을 통해서 보게 되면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처음 이르러서 기도할 곳을 찾았습니다. 즉 유대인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이 회당을 찾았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빌립보에는 그 회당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곳을 찾아서 이리저리 다니다가 강가에 이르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일단에 여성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모습을 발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중심에는 루디아라고 하는 여성이 있었죠. 그래서 그를 비롯해서 여러 명의 이 여성들이 이 강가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발견하고 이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다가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그 복음을 받아들인 루디아가 그들을 자신의 집에 초대해서 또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고, 그러면서 구원받은 자들이 늘어나면서 시작된 교회가 바로 이 빌립보 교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시작될까? 어떻게 시작해야지만 정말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교회는 기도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고서 교회를 시작한다?
물론 교회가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만들어질 수 있어요. 세워질 수 있어요. 사람들이 서로 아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교회를 시작할 수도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의 그런 교회들의 면면을 보게 되면 반드시 시험과 환난을 겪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시험과 환난을 겪게 될 때 큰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런 어려움들이 있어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라고 할 때 오늘 이 본문에서 기도로 시작한 이 빌립보 교회가 초대교회 많은 박해와 고난 가운데서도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 교회들도 마찬가지로 기도 가운데서 세워진 교회, 기도 가운데서 건축된 교회, 기도 가운데서 시작된 그 모든 일들이 바로 형통한 삶이 되고 건강한 교회가 되고 또 발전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라고 할 때 기도로 시작한다는 것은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우선시하는 삶이요 또 교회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음에도 또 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만 우리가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지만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아뢰는데 그 기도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우선시 여긴다라고 하는 모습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는 삶, 그리고 그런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가 비로소 든든한 교회가 되고 건강한 교회로 발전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업이나 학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일로 시작해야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복을 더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구원의 놀라운 은총들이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러면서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면 우리가 기도하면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가라고 할 때 먼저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를 돕는 사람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돕는 사람이 생긴다. 그럼 한번 말씀을 보세요. 이 사도 바울이 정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 열정을 가지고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돕는 사람을 붙여주십니까? 루디아를 붙여주세요. 그 당시 여러분 이 루디아는요, 이 유럽 마게도냐 지역까지 오고 다니면서 자주 장사를 하는, 무역을 하는 그런 CEO였습니다. 예.
재력도 있고 그러면서 언어도 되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이 일을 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로 인해서 그가 바울을 도왔을 때 여러분 이 교회 설립과 더불어서 이 유럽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서 얼마나 큰 도움이 된지 모릅니다. 이 루디아는 이 바울뿐만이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을 돕는 일에도 열심이었어요. 그로 인해서 복음이 더욱더 확장되는 귀한 역사에 쓰임받게 되는데, 여러분 이런 사람이 붙여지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할 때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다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써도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안 되잖아요. 그럴 때 이것들을 바꿀 수 있는 돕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시면 해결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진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런 돕는 손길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그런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돕는 손길을 붙여주십시오. 돕는 사람을 붙여주셔서 이 모든 걸림돌을 제거해 주시고 성전 건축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력의 통로로 삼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능력의 통로. 여러분, 그 사람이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능력의 통로로 삼으시기 때문에 그가 능력을 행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 16절 이하를 통해서 보면 이 사도 바울을 여러 날 괴롭게 만든 사람이 있어요. 그는 이 귀신 들린 여인으로서요, 점을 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점을 쳐서 돈을 벌어가지고 그 주인을 이롭게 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가 쫓아다니면서 17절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 이야기를 합니다. 틀린 말 아니죠. 근데 이 말을 듣는 사도 바울이 너무 괴로웠던 거예요. 귀신 들린 사단에게 휘어잡힌 그 사람이 마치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처럼 들렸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찌되었거나 사도 바울이 너무 괴로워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러면서 선포하죠. 귀신에게 선포합니다. 18절 말씀을 보십시오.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그 즉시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능력을 행하는 것은, 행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기도밖에는 이런 일을 행할 수 없다라고 이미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도하게 되면 이런 능력의 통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라고 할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더불어서 루디아 그리고 그의 가족과 그 주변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세워진 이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요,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그 가족들뿐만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지인들뿐만 아니라 더 멀리 있는 사람들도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게 되면요, 여러분, 이 빌립보 교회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교회들, 그리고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가 가뭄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 교회를 돕는 교회로 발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 교회가 어떻게 했기 때문에 그랬을까? 기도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기도했기 때문에 어려움을 볼 수가 있었던 거고, 기도했기 때문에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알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그런 하나님의 사역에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교회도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래요. 우리 교회가 더욱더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 위에 세워진 교회라지만 더욱더 시험과 유혹을 이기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 삶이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성령을 모신 거룩한 전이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룩한 전이 사단의 시험과 유혹에 넘어져서 더럽혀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구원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가까이 있는 지인들, 멀리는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서 선교하는 그 모든 지역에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늘의 별들과 같이 빛나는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다니엘서를 통해서 말씀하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시 한번 기도하는 일에 힘쓰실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가 우리의 충만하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와 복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66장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봉헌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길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힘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기도로 한 해를 시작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능력을 더하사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하늘의 상급으로 가득한 믿음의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들의 자녀 손들, 가족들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고넬료의 가정과 같이 구원의 역사가 저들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온 가족이 인가 기도 되어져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 올려드린 이들 되게 하시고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인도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자녀손들, 흩어져 있는 믿음의 식구들 위에 또 주님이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